안녕하세요. 저는 트라이시 심리경영연구소라는 심리학자들이 모여있는 어, 심리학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구자복이라고 합니다. 어, 직장 생활을 한 이십여 년 정도 했고요. 어느 날 벼락을 맞고 어, 지금은 나와서 심리학 공부를 하고 또 동료들과 함께 어, 심리학을 기반으로 하는 리더십, 그다음에 조직문화, 뭐 이런 진단과 컨설팅과 아, 코칭 이런 일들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직장 생활은 제가 두 군데의 직장 생활을 했고요. 네, 첫 번째는 손해보험회사였고 두 번째는 증권회사였습니다. 두 군데 회사에서 대부분 사람과 관련된 일들을 해봤는데요. 어, 인사, 교육 또는 뭐 마케팅 이런 일들을 했었고, 그런 일들을 기반으로 지금 이제 두 번째 직업 세계에서 어, 똑같이 심리학을 기반으로 한 사람과 관련된 일을 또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떤 직장이었는지는 같이 일했던 아마 동료들이 판단을 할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제 모습은 일단 굉장히 일을 좋아하고요, 열심히 하고요, 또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했던 사람 같아요. 그래서 뭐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뭐, 뭐 예를 들어서 지각을 한다든지 뭐 근무 시간에 땡땡이를 친다든지 뭐 이런 거 별로 없었었고요. 어, 또 나와 조직을 거의 일치시키고 또 나보다는 좀 더 조직이나 또는 동료들과 어, 어떻게 하면 이 조직을, 회사를 위해서 좀 더 좋은 성과를 만들까 늘 고민하고 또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또 뭐 그런 과정에서 성공이나 성취감 같은 것들을 즐기고, 네, 그런 삶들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회사 인간은 이제 한마디로 말해서 회사에서 주어진 나의 명함, 또 회사에서 나에게 요구하고 있는 역할, 또는 회사에서 나에게 주어진 직책, 이런 걸 곧 나 또는 나의 삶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을 회사 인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아마 가장 전형적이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회사에서 보내고 대부분의 인간관계를 회사 사람들과 맺고, 또 뭐 주말이나 또는 퇴근 후에도 간혹 회사와 관련된 일들을 고민하고 살았고, 뭐 이런, 이런 삶들을 살아왔는데요. 퇴직하고 나서 어, 제가 살아왔던 그 회사 생활들을 쭉 돌아보니까 당연히 후회스러운 점도 있습니다. 내가 왜 그렇게 열심히 살았을까? 굳이 뭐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내가 직장 생활 하는데 큰 문제가 없었을 것 같은데 라는 이런 후회가 있기는 있었었는데요.
어, 다시 한번 좀, 좀 더 깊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게 열심히 또 일과 또는 직장을 중심으로 살아왔던 삶이 또 지금의 저를 만드는 데 굉장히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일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노하우도 쌓았고 또 일과 관련된 어떤 인내심도 배우고 또 여러 가지 사람들, 제가 하고 있는 이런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좋은 사람들을 그 일을 하는 과정에서 만나기도 하고 또 저희 평판을 쌓기도 했고요. 네, 이게 이 일을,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자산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직장 생활 할 때는 저는 퇴직 이후를 별로 준비하지 못했어요. 네, 책에서 퇴직 이후를 준비해야 된다고 저는 썼지만 제가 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마 또 그 이야기를 썼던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직장 생활하는 게 너무 바빴고요. 두 번째는 저는 이제 굉장히 어찌 보면 이른 나이에 그리고 굉장히 아주 갑작스럽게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회사를 그만두고 나왔기 때문에 뭐 퇴직 이후에 뭘 구체적으로 준비할 만한 어떤 시간적인 여유 또는 그런 사인 이런 게 전혀 없었었어요. 그래서 진짜 말 그대로 하루아침에 벼락을 맞고 퇴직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뭐 거의 준비 없이 준비 못하고 나왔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어, 예를 들어서 안정된 직장에서 오래 직장 생활을 하거나 또는 어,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뭐 보직을 잃고 어, 약간 어, 소외된 예, 그런 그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무력감이 그 미래의 어, 직업 세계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이 되는 것 같아요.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심리적 기제는 뭐 내가 여기서 열심히 해본들, 내가 여기서 더 뭘 애써 본들 크게 달라질 게 없어. 그러니까 그냥 이 시간 조용히 가늘고 길게 잘 때우다 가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안타깝게도 우리 신체의 근육과 마찬가지로 일하는 근육, 일하는 머리도 쓰지 않으면 금방 퇴화됩니다. 그리고 중년기 이후에는 신체의 근육이 잘 생기지 않는 것처럼 일하는 근육, 또 생각하는 근육도 그렇게 쉽게 회복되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무력감, 그리고 그때 쓰지 않았던 이 마음의 근육, 머리의 근육, 또 이 인지의 근육들이 퇴직 이후의 삶을 준비하는 데 어렵게 만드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지금 열심히 직장 생활을 정말 열심히 치열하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엔 미래를 준비할 만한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거죠. 내 눈앞에 닥쳐 있는 이 과제를 해결하기에도 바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내 시간과 에너지가 거의 대부분 투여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준비를 할 만큼의 시간적인 여유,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고요. 그다음에 또 심리학자 입장에서 약간 못됐게 말씀드리면 절실하지 않은 겁니다. 우리가 운동을 해야 한다, 아, 운동이 건강에 좋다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지만 실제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운동을 하지 않는 것처럼, 왜냐하면 지금 당장 건강에 문제가 없고 사는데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운동을 하지 않는 것처럼, 당장 출근해야 될 직장이 있고 내가 해야 할 역할과 일들이 있고 또 맺고 있는 사회적 관계가 있고 아쉬움이 별로 없기 때문에 크게 미래를 지금 꼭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절박함, 절실함 같은 것들이 좀 적은 것 같습니다. 퇴직자의 심리적 변화, 특히 이제 이런 불행한 사건들을 경험했을 때 사람들의 어, 마음이 어떻게 변해가는가는 그 엘리자베스 쿠블러로스라는 사람이 이제 과거에 수십 년 전에 이미 연구를 한 게 있는데요. 첫 번째 보이는 사람들의 반응은 거부랍니다. 아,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 그러니까 그 엘리자베스 쿠블러로스는 암 환자를 대상으로 연구를 해봤는데, 아, 나 그동안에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이럴 리가 없다. 오진이다. 의사가 잘못 봤다. 라고 거부를 먼저 하고요. 네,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죠, 이런 사건들을. 그리고 나서 그것이 이제 더 이상 거부할 수 없는 확정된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무엇 때문에 분노하냐면, 나 열심히 성실하게 살았는데 남들한테 잘못한 것 없이 해끼치지 않고 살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불행한 일들이. 그리고 그런 분노가 오래 가다 보면 좌절을 합니다. 아, 인생 끝났구나. 더 이상 나에게 기회가 없겠구나 라고 좌절을 하고요. 그리고 그 좌절 이후에 사람들이 반응에 의해서 내가 대처할 수 있는 선택지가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이제 수용을 하고 희망의 단계로 넘어가기도 하고 이제 포기 상태로 더 접어들기도 하는데, 퇴직자들은 요 앞에 하나의 단계가 더 있더라고요. 제 논문이 어, 한국 대기업에서 임원 생활을 하시다가 퇴직한, 갑작스럽게 퇴직한 사람들의 퇴직 이후 삶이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저희 논문인데요. 그 앞에 거부 이전에 인지적 마비, 정서적 마비라는 단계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갑작스럽게 너무나도 큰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하자 이 상황 판단이 되지 않는 거죠. 마치 뭔가 머리에 강력한 충격을 받은 것처럼 이 상황 판단이 전혀 되지 않고 지금 이 닥친 퇴직이라는 사건이 도대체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지? 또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예측하기 어렵게 만드는 그런 걸 이제 인지적 마비라고 저는 이름을 붙였고요. 두 번째는 그 분노를 경험할 때까지도 상당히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 적어도 삼 개월 또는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데 그, 그 분노를 어렵게, 느끼기 어렵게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 정서적 마비입니다. 그러니까 정서적 마비라기보다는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정서를 억압하는 거죠.
분명히 퇴직하고 나서 굉장히 심리적으로 어렵고 불행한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는 잘 지내고 있어. 그런 부정적인 사건들, 부정적인 경험들을 없는 것처럼 억누르고 억압하고 느끼지 않으려고 애쓰는 것이죠. 그게 한국 사회 남자들의 굉장히 어, 공통적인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인지적 마비와 정서적 마비라는 앞에 단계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런 어, 거부 분노, 어, 그 다음에 좌절까지 가는데 어, 짧게는 일 년 아니면 길게는 이 년 정도까지 계속해서 과거를 회상하고 계속해서 과거를 비교하고 그 계속해서 그 안에서 내가 좀 더 많은 부정적인 정서적인 경험들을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좋은 학교를 나오신 분들, 또 좋은 직장을 다니신 분들은 대부분 다 자신의 삶에 대한 자부심, 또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한 자긍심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많은 성공 경험들을 해오신 거예요. 학교 다닐 때 착실히 공부하고 좋은 성적을 받고 주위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고 또 좋은 직장에 들어오고 좋은 직장에서 또 마찬가지로 주변 사람들로부터 어, 좋은 직장 다니네, 안정적으로 월급 받고 있네, 뭐 이런, 이런 안정감, 여러 가지 상황 측면에서 안정적이고 굉장히 좋은 대우를 받고 살았기 때문에 어, 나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 또 나에 대한 자신감이 상당히 있는데, 퇴직이라는 것은 그동안에 내가 쌓아왔던 여러 긍정적인 이미지, 내가 나에 대한 또 타인이 나를 바라보는, 그리고 그를 통해서 쌓아왔던 자신감, 자긍심 같은 것들을 하루아침에 무너뜨리는 것이죠. 나는 굉장히 유능하고, 어, 잘나고, 어, 똑똑한 사람이었는데 그것이 하루아침에 부인을 당하는 사건이 바로 퇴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처럼 그동안에 내가 쌓아왔던 여러 가지 자신감들, 그동안에 내가 축적해왔던 여러 가지 유능감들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게 되는 것이 퇴직이라는 사건이기 때문에 훨씬 더 그분들이 받으시는 충격이 크죠. 물론 그분들은 그런 티를 잘 내지 않으시려고 애를 쓰십니다. 네.